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작 게임 타이틀은 어렸을 때 격겜을 조금 하셨다면 더 반가운 캡콤 파이팅 컬렉션 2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앞서 출시한 캡콤 파이팅 컬렉션 1보다는 이번 2 수록 게임들이 더 좋았는데, 그 이유는 제가 비운의 게임기 드캐로 재밌게 했었던 파워스톤부터 캡콤 vs SNK, 저스티스가 추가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그 시절 재밌게 했던 격겜이 다르기에 이번 파이팅 컬렉션 2가 저만큼 반갑진 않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저와 같이 플스2 드캐 시절 특히나 격겜을 이것저것 하셨다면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이번 캡콤 파이팅 컬렉션 2 수록 타이틀은 스타 글라디에이터 2, 파워스톤, 파워스톤 2, 불타라 저스티스 학원, 스파 제로 3 어퍼, 캡콤 vs SNK 1, 2, 캡콤 파이팅 잼, 이렇게 총 8개입니다.
야, 8개? 좀 적은 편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캡콤 대 SNK2, 전 이게 좀 추억이 있어갖고요. 이번 컬렉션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1편에 비하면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어. 컬렉션 1은 그냥 뱀파이어 그냥 세트였어. 뱀파이어가 한 4-5개 들어가 있을걸?
아, 그래요? 저 그거 사지도 않았어요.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
그거 있었잖아, 잼.
그 포켓파이터 말하는 거 아니에요?
포켓파이터.
예. 근데 그거는 했었는데 옛날에 그것도 뭐 딱히 추억이 없어서. 네.
그리고 이제 이번 컬렉션 2가 좀 아쉬운 게 하나 있는데, 스타 글래디에이터 2로 제외하면 모두 아케이드 버전이어서 당시에 드캐나 플스로 하셨다면 아무래도 조금은 아쉬울 수 있는데, 그래도 나오미 기판이라 이식도 스무스하게 해줬고, 나름 one button command와 트레이닝 모드, 그리고 600점 이상의 아트와 기획자료, 400곡 이상의 사운드까지 포함되어 있어 팬이라면 돈값 이상으로 다가오실 텐데, 지금부터 저랑 동생의 소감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캡콤 최초의 3D 대전 게임의 후속작, 98년 3월 아케이드로 나온 이후 드캐로 이식한 스타 글래디에이터 2로 당시에 저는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용팔이의 혀놀림과 압박으로 얼떨결에 샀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용팔이의 그거요?
용산에 가서 샀었어 내가.
아, 저걸요?
근데 사실 그렇게 재밌지는 않았어 이게. 왜냐면 이때 내가 소울 칼리버에 눈이 돌아가서 이 전투 방식이 그렇게 재밌지 않더라고.
아, 솔직히 3D 칼 대전 액션은 소울 칼리버가 좀 괜찮았죠. 근데 일단은 저는 이거는 사서 했잖아요, 형은. 저는 이거를 오락실에서 본 적은 없고요. 한 중고등학교 때인가? 이게 뭐 세탁소 앞이었을 거예요. 거기 문방구 기통 한 두 개 있었거든요. 하나는 키카이오, 하나는 이거였어. 그 1편. 그래서 알았지 저는 이게 2편도 있는지 몰랐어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든 게 이게 캐릭터가 되게 많아 보이는데 위아래 기준 외형만 다르지 거의 나가는 기술은 다 똑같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게다가 이제 그때 당시에는 링아웃 시스템이 되게 많았는데 이건 또 그때 무제한 필드 방식이었거든.
그렇죠.
그것도 나한테는 좀 생소하게 다가오기도 했고.
근데 링아웃 시스템은 뭐 저는 호불호였던 그 당시는. 왜냐면은 게임 좀만 하려고 하다가 한두 대 맞다가 한두 대 맞았는데 링아웃 되면은 무슨 한 빠르면 10초 만에 끝납니다.
아, 그치.
호에 비해서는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해봤는데 저는 이 게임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 형은 어때요?
난 너랑 하고 나서 더 이상은 안 해야겠다 생각했지.
<laughs>
라이브 때도 그렇게 많이 안 했어 이거는.
아, 그래요?
기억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때 3D 대전 액션이 참 많이 나왔는데 이거보다는 차라리 다른 게 더 나았지. 소울 칼리버를 하던가 아니면 네가 아까 얘기했던 키카이오, 그걸 내가 더 재밌게 썼어 그때.
아, 키카이오는 저는 안 해봤지만 좀 지나갈 때마다 뭐 해보고 싶은데, 근데 초등학생 옆에서 앉아서 하기 좀 그런 거야. 괜히 교복 입고. 그래서 못했던 게임인데 또 나중에 그것도 콜렉션 나왔으면 좋겠네요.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역시나 지금 다시 해봐도 그렇게 흥미롭지도 않고 재밌지도 않았어.
아, <laughs>
그래서 일단 패스. 그리고 다음은 이것 때문에 제가 파이팅 컬렉션 2를 사버린 바로 파워스톤 1, 2입니다. 다만 저는 당시에 파워스톤 1은 재밌지가 않았는데 이게 일반적인 격겜처럼 command 방식의 대전이 아닌 단순히 점프와 펀치 위주여서 처음에는 이게 뭔가 싶었어요. 왜냐면 그때 한창 형들이랑 킹오브를 하던가 아니면 철권을 했으니까요 제가. 너는 이거 해봤어? 파워스톤 1?
저는 이거 듣기만 해봤죠. 맨날 그 비행선에서 싸우는 거. 저는 오락실에서 본 적도 없고요. 그리고 저는 득회를 해본 적이 없어요. 저희 주위에 득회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고요. 플스2는 몇몇 갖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한테는 그냥 전설적인 게임? 그러니까 뭐랄까 안 해봤으니까. 다들 재밌대. 근데 형하고 해보니까 재밌게 진짜 재밌더라고요.
아, 재밌어. 물론 이게 막 주변 사물을 활용한 액션이나 파워스톤 3개 먹으면 변신하거든?
그거 재밌었어요. 그거.
그 시절에 정말 특별하긴 했어. 근데 1편은 정말 그냥 대전 느낌이어가지고 좀 별로였지. 하다 보니까 금방 질리기도 했고. 그래서 당시에 2편이 후속작이 나왔을 때 내가 이걸 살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2편이 대난투 스타일이더라고. 그래서 이제 일단 사보자 해서 샀는데 와, 2편은 정말 내가 득해 시절에 최애 타이틀 중 하나였어. 정말 재밌었어.
아, 그 정도예요?
너가 해봤잖아.
지금 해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어릴 때 이런 비슷한 게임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슷하라고 하기도 뭐해.
get으로 시작하는 거?
에, Get Amp, 등. 하여튼 그런 게임을 친구들이랑 많이 즐겼었는데 걔네는 방송해야지.
아씨, 퀄리티가 달라. 이 대난투 스타일 있잖아요. 아, 저는 막 올라가는 거 살 떨리더라고.
그치, 이게 1편에 비하면 맵이 상당히 커진 것도 있지만 이게 진행 중에 맵이 바뀌거든, 실시간으로.
이게 놀랬어요.
그걸 되게 잘해줬어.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 진짜.
그리고 아이템도 훨씬 많이 떨어져. 1편은 아이템이 별거 없었어. 근데 이제 2편에 넘어감으로써 이제 아이템 같은 게 되게 많이 생겼지.
그래서 지금은 우리 2인용만 했잖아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 3, 4인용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그때 라이브 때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했었는데 다구리 하는 재미가 장난 아니야.
다구리 당한 게 아니고요?
다구리 안 당했지. 그때 나보다 잘하는 분이 한 분 계셨어. 베놈님이라고.
네.
그분은 이제 다구리를 하려고 했는데 나랑 이제 다른 분이 다 죽었지. 상당히 심리전을 요구하는 게임이거든.
<laughs>
피지컬도 중요하지만 심리전이 중요해.
야, 나는 그냥 내 좀 싸우다 보면 내 캐릭이 안 보이던데. <laughs>
정신없어서 안 보여, 내가 어디 있는지.
예.
근데 이제 추억을 곱씹으면서 다시 해보니까 단점들이 보이긴 해. 뭐 캐릭터 밸런스가 별로인 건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스테이지가 딸랑 5개밖에 없어. 5개.
아, 맞아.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아무리 맵이 변형이 된다고 하더라도 5개면 정말 소박한 거야.
그렇죠. 너무 작아. 그래도 마지막 보스가 좀 황당하긴 했어요.
보스도 약간 좀 되게 초라해. 이게 보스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네.
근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그 시절 최애 게임이어서 그런지 나는 지금 해도 재밌긴 하더라고, 이 파워스톤은. 다음 세 번째는 플스1으로 1편을 하고 제가 드캐로 2편을 했었던 불타라 저스티스 학원입니다. 이거 정말 그때 병맛 그 자체였는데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다 개성 넘치고 학생과 교사의 맞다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야, 그때 교권 셌거든요. 그게 기억나세요? 이거 뉴스에 나왔던 게임이잖아요. 1편 같은 경우.
일본에서 나왔지? 아닌가? 한국인가?
한국 뉴스에 나왔어요.
한국 뉴스에 나왔어?
예. 근데 그때 이제 학생이 선생을 팼나? 사회 문제까지 대두되던 게임이었는데 그래서 재밌었어요.
맞아 맞아.
<laughs>
특히 훈육의 빠따 아직도 생생해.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각 캐릭터 연출도 되게 신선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격게임들과 달리 콤보 방식이 좀 쉬운 것도 있었지만 저는 동료와 협동하여 다구리를 하는 사랑과 우정의 투 플라톤 어택부터 마벨 대 캡콤과는 또 다른 결을 보여줬던 공중 콤보 그게 또 있었거든.
<laughs> 저는 이게 2편은 그렇게 추억이 없어요. 1편은 많이 했어요. 왜냐면 그게 우리 집에 복사 CD가 있었거든.
아, 그치.
1편은 많이 했고 2편은 오락실에서 많이 못 봤거든요.
별로 없었어, 이 편은.
근데 지나가다 봤을 때 깔끔한 저스티스 학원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해보긴 했었죠. 해보긴 했었는데 그때 걔 누구야? 하이바 쓰고 다니는 얘. 걔가 여잔 줄 몰랐어요.
나도 나중에 알았어.
<laughs> 그래서 좀 놀랬던 기억이 나고, 근데 이게 저는 그게 재밌더라고요. 그 약간 플라잉 뭐 사랑의 플라잉? 나 이 기술 이름도 몰랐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이거 대놓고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막 여캐들이 그 뒤에 이제 백업으로 있어.
어.
근데 걔들이 갑자기 뭐야 뭐 응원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체력이 좀 오르잖아.
막 버프 효과 있었어.
<laughs> 아니면 뭐 선생이 막, 근데 선생이 막 때리기도 하면서 하는 것도 있었는데, 전 그래서 언제나 이제 남자 하나에 여자 둘을 했습니다.
아.
아무튼 되게 인상 깊은 게임이었죠, 이 게임이. 근데 오랜만에 해도 재밌더라고요.
재밌어. 근데 이제 다시 하니까 지금 콤보들이 생각이 나지 않아서 좀 마음이 아팠는데, 근데 그저 스킬만 날려도 재밌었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구독자분들과 꽤나 이거를 길게 했었어, 라이브 때.
아, 그래요?
어.
저는 그냥 아니, 약발약발만 기억이 나서 아, 그거하고 막 콤보 막 날렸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건 제 경험인데 그 당시 그 캡콤 3D의 대전 게임 중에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좀 흥행했지.
나머지 캡콤 3D 게임은 뭐 철권하고 버파한테 비빌만한 작품이 없어서, 예. 이거는 좀 다른 의미, 좀 경쾌하기도 하고 좀 뭐야 열렬스럽기도 하고, 이거만큼은 캡콤에서 좀 괜찮은 3D의 대전 게임이지 않았나. 이게 참 오락실 열풍이 좀 더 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끝물 때 나왔지.
예.
그 시절에 좀 약간 참신한 격겜이 많았는데 뭐 요즘은 격겜이 인기 장르가 아니어서 제작진들이 애초에 격겜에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아프지, 올드 유저로서.
예, 그렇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정말 이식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콘솔로도 많이 했었는데 이상하게 뭔가 달라진 것만 같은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 3 어퍼입니다. 이거 당시에 제가 플스, 드캐로도 했었는데 제가 이걸 좀 확인을 해보니까 제로 3 어퍼는 드림캐스트 버전 기반 아케이드용으로 이식을 했더라고요.
예, 저는 이걸 하면서 느꼈던 게 이런 말이 떠올라요. 오빠, 나 달라진 거 없어?
목소리 안 칼지네. <laughs>
<laughs> 좀 해봤어요. 근데 진짜 뭐 달라진 게 뭘까요? 아, 달라진 게 뭘까요?
그냥 캐릭터 조금 추가된 거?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어.
저는 3를 그 오락실에서 좀 해봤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3 어퍼는 처음으로 했던 게 게임보이 어드밴스였어요.
아.
예, 그러니까 제가 소유하고 있었진 않았지만, 근데 그때 뭐 추가 캐릭터가 좀 있어갖고, 근데 그 작은 화면으로 진짜 재밌게 플레이했던 게임이었는데, 이 아케이드 버전을 진짜 처음 만져보니까, 내가 예전에 3랑 뭐가 달라진 거지? 이제 캐릭터 추가한 거 빼고, 뭐 밸런스는 내가 어떻게 알아요? 기억도 안 나는데. 일단 뭐 오랜만에 해봤는데 형한테 이블류로 완전히 털리고, 여러모로 뭐 재밌긴 했습니다. 근데 진짜 뭐가 달라진 건지. <laughs> 네.
기억도 잘 안 나지만, 그리고 내가 이거 제로 시리즈보다는 3D로 나온 EX, 그때 당시에 스파도 3D로 막 나왔었거든.
아, EX 그거 아키라? 아니 어디서 만들었는데?
그걸 더 재밌게 했었어 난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로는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지, 이걸 다시 하더라도.
아무튼 뭐 근데 우리나라에 제로 3 어퍼가 있었다면 어디 있었을까 하고 궁금하네요. 그때는 다시 킹오브 아니면 3D 막 철권 뭐 이럴 때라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제로 3 어퍼는 저희가 제대로 해보질 않아서 혹시 형님들은 많이 하셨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다음 다섯 번째는 그 시절 상상만 했던 게 현실로 나와버린 캡콤 대 SNK인데 이번 컬렉션 2에서 1편과 2편 모두 수록되어 있습니다.
야, 이때가 최고였어요. 이 꿈의 드림매치. 아, 꿈의 드림매치? 두 번 나왔네? 하여튼 드림매치. 아, 좋았죠.
그 당시에 난 정말 재밌게 했었는데 작은 형은 격겜 스타일이 SNK가 아닌 약간 캡콤이랑 비슷해서 좀 실망을 많이 했었어. 또 격겜을 되게 딥하게 하기도 했었고, 게다가 이게 격겜으로 봤을 때 완성도 측면이 좋다고 말할 수 없거든.
아, 그렇죠. 아이, 이게 캡콤 캐릭터 나와도 밸런스가 안 맞고 SNK 캐릭터 나와도 밸런스가 안 맞는데 그 둘을 합쳤어. 맞겠냐고. <laughs>
안 맞지. 그래서 이제 형은 연출, 그냥 이제 캐릭터들 이게 처음 딱 등장 씬에서 뭔가 이벤트가 많았거든. 킹오브처럼. 그래서 형은 거의 연출 보는 맛으로 했었던 것 같고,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꿈의 대전, 그냥 그것만으로도 1, 2편 모두 재밌었어.
저는 이거는 이제 아마 잡지에서 처음 봤던 것 같고요. 되게 하고 싶었죠. 근데 그 어린 나이에 뭐가 있어요. 근데 이제 집에 플스1이 있었는데 불행히도 이거는 복사 CD가 없었어요, 저희 집에.
이거 애초에 드캐로 나왔잖아.
1편은 플스1으로도 나왔습니다.
아, 그래?
네, 이게 좀 다운 이식. 그러니까 1편은 뭐 플스1으로도 나왔는데 저는 이거 오락실에서 봤고요. 잠깐. 오락실에서 금방 빠졌어요. 이 인기가 없었나 봐. 그래서 저는 그때 종종 했는데
나는 그냥 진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냥 정말 연출 보는 맛.
연출 보는 맛.
그냥 캐릭터들 많고, 얘도 나오네?
네.
쟤도 나오네? 2에서는 하오마루도 나왔을 거야.
하오마루 나왔죠.
그냥 이제 와, 내가 상상했던 캐릭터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쿄랑 하오마루가 싸우는구나. 그냥 그게 되게 임팩트가 컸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 마지막으로 저는 2가 좀 별로였던 거는 딱 하나였었어요. 배경 보는 맛이 별로였어.
1편이 더 좋았던 걸로 기억해.
예. 그래서 2를 사고 조금 실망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근데 재밌게 했었어요.
자, 마지막은 유일하게 오늘 수록 작품 중 제가 해보지 않았던 타이틀, 바로 캡콤 파이팅 잼입니다. 이거 제가 사지 않은 이유가 그때 아직도 생생한데 당시 패키지 일러를 보고 아, 이건 사지 말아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사진 띄워둘 건데 정말 구렸거든요. 왜냐면 제가 봐왔던 분위기랑 너무나도 달라 보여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캐릭터 추가된 숫자도 너무나도 비루해 보이기도 했고요.
<laughs>
또 이때 대체제가 얼마나 많았는데요.
이때 솔직히 플스2로 대전 게임이 많이 이식됐었어요. 이게 플스2로 나왔던 게임이잖아요.
플스2.
그때는 이제 온갖 게임들이 이제 막 이식이 될 때라 게임이 많았죠, 할 게임이.
아, 그치. 할 게 많았어.
이때 당시면은 이제 캡콤 이제 우리나라 유통해주던 회사가 코코캡콤입니다. 그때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건데, 저는 이 게임을 안 샀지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을 이 게임 덕분에 이식하게 된 게임이에요.
어떤 거 얘기하는 거야?
아유, 스트리트 파이터 3 서드 스트라이크 이거 만들어서요 플스2로 이식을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원래는 드키로 먼저 이식이 됐었어요. 그 더블 임팩트에 보면. 근데 플스2로는 그 스트리트 파이터 3가 이식이 안 됐었단 말이야. 근데 뜸하다가 이게 나왔어. 근데 캡콤에서 제가 그때 듣기로는 그 플스2로 좀 이식하기 좀 힘들었었나 봐요. 근데 이제 이거 만들면서 좀 노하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도트 그래픽을 그대로 쓴 게 있어서 이참에 한번 만들까? 해서 나왔다고 들었거든요. 스트리트 파이터 애니버서리 콜렉션인가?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 한정으로는 이제 2 시리즈 죄다랑 3가 합본으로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진 않았지만 되게 저는 좀 고마웠던 작품이었어요. 근데 이 게임 이거 해보니까 좀 뭐랄까 재미 떠나서 캡콤 게임 캐릭터가 이거밖에 없었나? 그게 보면 하나는 스파3, 하나는 스파2, 하나 스파 제로, 그리고 뱀파이어, 그리고 또 뭐 있죠? 그거 CPS3 기판 나온 게임인데?
위, 어,
위자드인가? 그거밖에 없었나? 스파를 3개나 넣을 정도로 옛날에 캐릭터가 없었나?
귀찮았던 거지.
그러면은 망해도 돼요.
날먹이지.
<laughs> 그런 식이면은 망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뭐 신캐 걔는 좀 이뻤던 것 같은 그 은발. 근데 이후에 걔가 뭐 이식 나온 작품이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도 저는 뭐 아까도 얘기하다시피 사서 플레이해본 적은 없고 이번에 한번 플레이해봤지만 저한테는 고마운 작품이기에 그렇게 뭐 욕을 하고 싶진 않네요.
아무튼 뭐 기억도 별로 없긴 하지만 게임 자체도 별로 재밌진 않았습니다. 이거는.
재미없더라고요.
이제 끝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캡콤 파이팅 컬렉션 2 같은 경우는 저처럼 플스2, 드캐, 그 시절에 게임을 많이 했으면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게임입니다. 오히려 캡콤 파이팅 컬렉션 1보다 이번 2가 더 나아요. 대신에 너무 큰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아케이드 버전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뭔가 모드가 이것저것 다 있지 않아요.
일단 저는 안 사고 형님 집에 와서 지금 하루 동안 플레이한 거잖아요. 나름 옛날 추억이 좀 되살아나서 괜찮은 게임인 것 같아요. 다만 제 추억에 있는 거는 캡콤 대 SNK 1, 2 정도? 그중에 2만? 1은 오락실에서 몇 번밖에 안 했으니까 나머지는 뭐 제 추억이 있는 게임이 아니라서 저는 감동이 좀 없었죠.
재미는 있었는데 그렇지만 형처럼 뭐 득회를 보유하고 계셨던지 아니면 오락실에서 여기에 포함된 게임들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괜찮은 타이틀인 것 같아요.
가격도 착해. 4만원대 초반이니까.
싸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살 때 빨리 사야 돼요. 이거 1편 이미 다 없을걸요, 물량?
패키지는 더더욱 없지.
이런 거는 빨리빨리 사야 됩니다. 안 하면 DL로 사야 돼요.
그리고 이게 또 하나 구매를 하신다면 알아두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친구랑 같이 온라인을 할 거면 플랫폼 통일해 주셔야 해요.
잠깐만, 나 플스판으로 살라 그랬는데 산다면?
같이 못해, 플스랑 스위치는.
이거 어떡하지? 어이씨.
내 소장만 해.
그럴만해요?
<laughs> 이참에 1편 또 사고.
<laughs> 1편? 1편 물량 없던데?
아, 해외 직구해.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아무튼 저는 추억이 있다면 나쁘진 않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 중에 있으시다면 빨리 구매하세요. 특히 패키지는 물량 없거든요.
맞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